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남편이 바람을 피우고 있었어요. 알려준 사람은 시어머니였어요. 저는 서른두 세 며느리예요. 결혼 오 년 차고요. 아이가 하나 있어요. 세 살 딸이에요. 지난달 시어머니한테서 전화가 왔어요. 집으로 오라고 하셨어요. 급한 일이래요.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
시댁에 갔어요. 시어머니가 심각한 표정이셨어요. 보여줄 게 있다고 하셨어요. 휴대폰을 꺼내셨어요. 사진이 있었어요. 남편이 여자랑 손잡고 걷는 사진이었어요. 어제 찍은 거래요. 시어머니가 우연히 보셨대요. 남편이 회사 근처 카페에서 여자랑 있는 거래요. 너무 가까이 앉아 있어서 이상했대요. 따라가 봤더니 손을 잡더래요. 사진을 찍으셨대요. 머리가 하얘졌어요. 시어머니가 말씀하셨어요. 내 아들이 잘못했다고요. 며느리한테 미안하다고요. 같이 증거를 모으자고 하셨어요. 이혼하려면 증거가 필요하다고요. 놀랐어요. 시어머니가 제 편을 들어주시다니요. 그날부터 시어머니랑 같이 움직였어요. 남편 회사 앞에서 기다렸어요. 퇴근 시간이었어요. 남편이 나왔어요. 여자랑 같이 나왔어요. 이십 대 후반쯤 보이는 여자였어요. 둘이 차를 탔어요. 시어머니가 운전하셨어요. 따라갔어요. 모텔에 들어갔어요. 시어머니가 사진을 찍으셨어요. 이 시간 뒤에 나왔어요. 또 찍으셨어요. 일주일 동안 세 번 더 만났어요. 시어머니가 다 기록하셨어요. 날짜, 시간, 장소, 사진까지요. 충분한 증거가 모였어요. 남편을 불렀어요. 시어머니랑 같이요. 증거를 다 보여줬어요. 남편이 얼굴이 하얘졌어요. 시어머니가 말씀하셨어요. 내가 다 봤다고요. 내 아들이 잘못했다고요. 며느리한테 사과하라고요. 남편이 무릎 꿇고 빌었어요. 잘못했다고요. 다시는 안 그러겠다고요. 매일 밤 울면서 빌었어요. 시어머니가 저한테 말씀하셨어요. 한 번만 기회를 주라고요. 손주도 있는데요. 내가 지켜볼 거라고요. 또 그러면 바로 이혼시키겠다고요. 고민 끝에 일단 더 같이 살기로 했어요. 시어머니 때문이에요. 지금은 세 개월이 지났어요. 남편은 달라졌어요. 시청자 여러분께 묻고 싶어요. 제가 잘한 걸까요?